메이저카 평택점입니다. 기아 레이 리무진 시트 천장 엠보싱. 오늘 작업한 차량은 23년식 레이입니다. 일반적인 소형차보다 훨씬 실내가 넓은 레이는 천장 엠보싱 작업을 맡기시는 분들이 간간히 가격이 소형차인데 너무 비싼 게 아니냐고 말씀하시는데 천장을 탈거해보면 크기가 일반 SUV 차량의 천장보다
더 크고 일반적으로 다른 차의 필라는 A, B, C 세 군데지만
레이는 필라 도어 B, C, D로 8개, 도어에도 감싸야 하는 부분이 따로 있고 특히나 다른 차에는 없는 선반이라는 부분이 따로 있어서 일반 소형차와는 비교할 수 없습니다. 오늘 작업한 레이 차량은 신차이며 천장과 시트를 모두 개조 작업을 하였습니다. 먼저 시트는 소파처럼 푹신하고 편안한 메이저카의 라인버켓 리무진 시트로 오렌지 검정 투톤으로 제작되었으며 천장도 오렌지 검정 투톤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천장 엠보싱 작업입니다. 선반 부분은 전체 검정으로 트리밍하였고 햇빛 가리개를 오렌지에 포인트를 검정으로 주어서 선반과 어울리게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천장 엠보싱 부분은 엠보가 들어가는 볼록한 부분은 오렌지의 검정실을 포인트로, 단추도 포인트로 검정으로 작업되었습니다. 이제 시트 사진입니다. 보통 시트를 안 해보신 분들은 리무진 시트를 할 때 시트를 통째로 바꾸는 거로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시트를 통째로 바꾸는 게 아니고 원래 있는 순정 시트의 가죽이면 가죽, 면이면 면 시트를 모두 벗겨내고 안쪽에 특수폼이 봉제된 리무진 시트를 순정 시트처럼 다시 고정해서 작업이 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고정되어 있는 시트 커버를 모두 탈거하고 리무진 시트로 다시 고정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렌지와 검정 투톤의 라인버켓 리무진 시트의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운전석에는 사이드에 입체 버켓을 추가해서 허리에 뒤틀림을 잡아주고 헤드는 멀티헤드로 교체되어 목을 편안하게 받쳐드립니다. 조수석은 폴딩이라 버켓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필라 부분입니다. 필라 부분도 오렌지 색상으로 트리밍하였습니다. 이제 시트랑 천장까지 전부 좋아하시는 오렌지 색상으로 바뀌어서 레이의 실내를 차주님의 취향대로 인테리어 하였습니다. 평택 레이 라인버켓 리무진 시트 천장 엠보싱 시공문의 010-2313-3739 메이저카 평택점. 찾아오신는길 용이동 31-2.